하나님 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44절부터 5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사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의 고향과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바라보며 소망하며 살아가십니까? 막연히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곳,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께서는 가장 처음 사역을 시작하시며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는 곳마다 증거하셨죠. 그 중에서도 마태복음 13장 말씀을 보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천국은 이런 곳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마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가게 될 그 하나님 나라를 온전하게 알게 되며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천국을 어떻게 비유하고 있습니까? 두 가지가 있죠. 앞부분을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그리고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몇 주 전 자기 전에 제가 아이들에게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설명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이 본문을 쉽게 설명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 단어가 생각이 났습니다. 올인. 이 단어의 실제 원뜻은 한 가지 일에 모든 힘을 쏟는다 라는 것입니다. 드라마 올인에서는 자신이 가진 전부를 거는 것으로 표현하는데 이 말은 전폭적인, 전격적인 이라는 말로 어떤 일에 전심을 다해서 매진하는 삶의 태도를 이야기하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굉장히 좋은 의미지 않습니까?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매번 이렇게 살 수는 없습니다. 모든 일에 내 전부를 걸으며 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올인해야 하는 일들도 있습니다. 전폭적으로, 전격적으로 내 마음을 다 매진해야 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것이 결혼 생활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결혼을 하지 않는다면 여러 사람에게 마음을 쏟을 수 있겠지만 결혼을 한다면 적어도 내 마음만은 전폭적으로 아내 혹은 남편에게 쏟아야 할 것입니다. 올인하지 않으면 결혼 생활은 점점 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완전히 다른 것에 신경 쓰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마음은 아내에게, 남편에게 올인해야 하는 것이 결혼 생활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 외에도 우리는 우리 일들 중에 전폭적으로, 전격적으로 마음을 다해 매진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사업을 할 때도, 직장 생활을 할 때도 그러한 때가 있습니다. 온 마음을 매진하여 그 일이 성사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그런 때 말입니다. 혹시 최근에 그런 마음을 다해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올인을 해서 정말 어떤 것에 마음을 온전히 몰두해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 적어도 그렇게 우리의 온 마음을 올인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늘 두 가지 비유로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천국은 올인해야 갈 수 있는 곳이라고 말이죠. 만약 여러분이 어떤 밭에 엄청난 보물이 숨겨진 것을 알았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진주 장사를 하는데 정말 값어치 있는, 정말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그런 귀한 진주를 발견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하신 그러한 질문이었습니다. 성경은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공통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까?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혹은 그 진주를 사느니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올인한 것이죠. 자신의 전부를 다 투자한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밭에 감추인 보화의 가치를 알게 될 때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발견한 진주의 값어치를 그 사람이 알 때 자신의 모든 것을 다 팔아 그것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곧 우리가 올인할 수 있게 되려면 천국의 가치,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온전히 알아야 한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전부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잠깐이라도 다녀올 수 있다면 이라고 생각해 본다면 정말 우리의 삶이 달라지지 않을까요? 우리는 정말 우리의 삶을 온전히 올인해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 전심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정말 하나님 나라를 갔다 와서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온전히 알게 된다면 정말 내 자신의 전부를 걸어서 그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서 그렇게 나아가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전심전력을 다해서 정말 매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 세상의 삶을 위해 우리의 마음을 매진하고 있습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반반이라는 그런 단어를 떠올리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뜨겁지도 차지도 않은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지만 또 어느 정도는 이 세상의 삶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진 전부를 온전히 내어놓을 때 비로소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혹 지금 내 모습 가운데 그렇게 반반이라는 생각을 가진다면 여러분 한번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내 전부를 한번 던져보시는 것이 어떠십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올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나 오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을 버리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갑자기 지금까지 해오던 사업을 내팽개치고 직장도 내팽개치고 가정도 내팽개치고 교회로 들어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전부를 버리라는 것이 반드시 선교사가 되거나 목회자가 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그 삶이 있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의 삶을 올인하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주를 위해 살아가라는 것이지요. 물건을 파는 일을 하신다면 그것을 통해서 주님의 나라를 구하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옷을 만드는 일을 한다면 주님의 나라를 위해 그 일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집에서 가정을 돌보는 일들을 한다면 그 가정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여러분 내 삶을 올인해야 한다는 것이죠. 저희 사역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교회 일이 일이 아닌 주님의 나라를 위해 그 사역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정말 보물이 있는 그 밭을 사는 이와 같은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그곳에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그곳에 함께 살아가는 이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천국을, 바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경험한 사람, 그 사람은 어떻게 되죠? 마치 밭에 감추인 보물을 발견한 사람과 같습니다. 진주의 가치를 알고 정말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진주를 발견한 사람과 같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발견한 사람들도 자신의 전부를 올인하여 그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 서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기 위해 올인하는 삶을 살게 된다면 또 다른 사람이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 자신의 삶을 올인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그런 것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나온 것처럼 가루 서말 속에 넣은 조그만 누룩이 온 빵을 부풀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천국을 위해 자신의 삶을 올인한 누룩과 같은 인생이 보잘것 없어 보이지만 그곳은 그 작은 한 사람으로 인해 하나님 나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바라고 소망하기는 그 누룩과 같은 인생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내가 살아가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기 위해서 정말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서 정말 올인하는 것과 같이 우리 전심을 다해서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미지근한 삶이 아니라 나의 삶의 전부를 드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인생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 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먼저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우리가 온전히 깨닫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상상 속이 아닌 우리가 살아가는 이곳에서 그 하나님 나라를 경험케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을, 우리의 삶의 전부를 하나님께 내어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하여 정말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소유하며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가 하나님 나라가 되어 아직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경험치 못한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만나의 모든 성도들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정말 미지근한 삶이 아니라 온전히 나의 삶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만나의 모든 성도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픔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으로 그들을 온전히 축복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삶의 모든 여정 가운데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스스로 회복 가운데 있는 성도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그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너무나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